예, 안녕하세요. 코인알려주는 허쉬입니다. 예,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마운트곡스 상환이 중단될 수도 있다, 이런 제목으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금요일날 마운트곡스 상환이 시작되고 다들 뭐 하셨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소주 한잔 마시고 주무신 분도 계실 거고, 소파에 누워가지고 뭐 넷플릭스 보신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뭐 업비트 켜놓고 막 올라가나 내려가나 전전긍긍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저는요, 금요일부터 해서 마운트곡스 상환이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뭐 그런 거 계속 분석했거든요. 그리고 정보 수집하고 그런 거 모아가지고 지금 주말 동안 편히 쉰 시청자분들한테 정보를 조금 전달해 주는 거예요. 예, 제가 뭐 코인니스 기사 몇 줄 들고 와가지고 뭐 차트에 줄 몇 개 그어가지고 뭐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렇게 관점 공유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예. 저는 뭐 최대한 노력을 해요. 좋은 정보 주려고. 그러니까 제 관점이 맞든 틀리든 막 그런 거 까지 마시고 그냥 정보 들으시고 판단은 본인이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 마운트곡스 물량이 나온 거 기사들을요 쭉 보면요, 어떻게 상황이 흘러갔냐면 아침에 갑자기 마운트곡스 지갑에서 47,000개, 그러니까 현금으로 치면 달러로 치면 26억 달러 상당의 물량이 이제 이체됐다라는 기사가 떴어요. 그러니까 한 90억 가까이 있었던 물량 중에 지금 26억이 이동을 했으니까 거의 뭐 30% 정도 이동을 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이제 진짜 뭐 시작되나 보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그러고 1시 30분에 비트뱅크로 1544개, 그러니까 이제 달러로 치면 8,487달러 정도의 물량이 또 이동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 진짜 이게 상환이 시작됐구나라는 마음을 사람들이 먹었어요. 그러고 익명주소로 뭐 1200개가 보내졌다 그러고 뭐 다수의 비트뱅크 사용자가 100% 이제 상환액을 입금 받았다라는 기사 나오고, 그러니까 막 아침부터 20몇 억이 뭐 옮겨졌고 뭐 어느 거래소로 <clears throat> 물량이 옮겨갔고 익명주소로 옮겨갔고 뭐 사람들 막 100% 입금 받았고 막 이런 기사들이 막 떴잖아요. 예, 그러고 아캄이 또 막 27억 달러 상당의 뭐 물량이 이동했다 그러고 하니까 사람들은 기사를 정확하게 읽지 않아요. 그냥 아, 물량이 이동됐고 상환이 시작됐고 진짜 채권자들한테 분배가 됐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90억이라는 물량이 풀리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막 그런 기사들도 나왔잖아요. 뭐 크라켄은 90일 이내에 뭐 채권 상환을 해줘야 되고, 뭐 어떤 거래소는 뭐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게 나왔는데 상환 기한을 채우지 않고 즉각 입금해줬다. 그러니까 이제 막 90억이 다 풀리겠구나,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겁을 먹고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됐고 한 90억 가량의 물량들이 다 풀리겠구나, 얼만큼 하락할까 뭐 이런 생각 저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주말간에 계속 이거를 또 살펴보고 살펴보고 살펴봤어요. 그래서 나온 결론이 뭐냐면요. 일단 먼저 자, 마운트곡스 현물 상환에 관련돼서 내역을 쭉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좀 지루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별 관심 없는 분들은 나가시면 되고요. 지금 투자를 해가지고 내가 공부를 좀 하겠다, 이 현 상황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차근차근 들어보세요. 2018년도에 도쿄 법원에서 마운트곡스 상환 계획을 이제 승인을 했어요. 승인을 해서 2019년부터 이제 이 상환 계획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채권자들이 상환 신청을 하고요. 확인 절차를 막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2019년에 이 상환 계획에 참여했던 거래소가 어디냐? 크라켄이 있었고요. 비트스탬프가 있었고 비트고가 있었어요. 예. 크라켄은 미국의 본사가 있고 비트스탬프는 유럽의 본사가 있어요. 룩셈부르크에. 그리고 비트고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는 아니에요. 그냥 디지털 자산을 보안 관리 수탁 서비스를 제공하는 뭐 그런 회사예요. 예, 그래서 비트고도 참여를 했어요. 비트고 같은 경우에는 지갑 하나당 500달러 정도 수수료를 받고 참여를 했는데요. 이게 행정 절차나 이런 게 너무 부담스럽고 이제 막 그래서 하여튼 상환을 중단을 했습니다. 2019년도에. 그래서 비트고 같은 경우에는 빠졌어요. 그리고 비트스탬프 같은 경우에도요, 이런 복잡한 행정 절차 때문에 빠졌다는 내용을 제가 들었거든요. 그런 걸 옛날에 얼핏 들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최근에 이제 이런 기사들을 살펴보니까 이번에도 뭐 참여를 했다라는 내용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하여튼 그렇고요. 그리고 그때 하여튼 19년도에 막 상환을 하려고 했는데 상환이 되진 않았어요. 예. 전혀 뭐 조금도 상환이 되진 않았어요. 그냥 계획하고 준비하고 그러기만 했다. 근데 이 행정 절차나 막 각국의 막 규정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복잡해서 이제 지연이 됐고요. 그래서 법적 행정적 절차가 계속되었고 21년도에 도쿄 법원에서 최종적으로 다시 이제 계획을 완벽하게 이제 승인을 해줬어요. 그러고 2023년까지 10월까지 상환 완료하겠다고 했는데 그 기한이 2024년 10월까지 밀린 거고요. 예. 그래서 2023년 12월 달인가 그때부터 현금 상환을 조금씩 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채권자들한테 이제 메일 보내면서 그렇게 해서 상환을 받은 채권자들도 좀 있었습니다. 현금이요. 그리고 2024년도 올해죠. 금요일 날 이제 제대로 실물 상환이 처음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지금 돌아간 상황은 딱 요렇거든요. 그리고 이번 현물 상환을 해주기로 한 거래소는 크라켄이랑 비트스탬프랑 비트뱅크예요. 요 세 개. 지금 제가 조사한 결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뱅크에서만 이번에 상환이 이루어진 거예요. 예, 비트뱅크에서만 딱 상환이 이루어졌고요. 자, 이 비트뱅크를 보시면요. 비트뱅크는 일본 거래소거든요. 일본 거래소인데 얘들한테 이번에 넘어간 물량이 보시면은 1544개, 그러니까 달러로 치면 한 8,400, 8,500만 달러 정도예요. 그런 물량이 넘어갔습니다. 근데 이 비트뱅크 거래소를 보면요. 하루 총 거래량이 1,800만 달러고요. 비트코인 하루 총 거래량이 760만 달러예요. 그러니까 뭐 입금된 게 760만이 아니고요. 그냥 거래량 사고 팔고 하는 그 하루 거래량이 760만 달러를 거래하는 거래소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8천 몇백만 달러 상당의 현물이 넘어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거래소에서 상환을 받은 채권자들은 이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팔 수가 없다는 거예요. 워낙 거래량이 안 나오는 거래소다 보니까 하루에 760만 달러 거래되는데 여기에 8천 몇백만 달러 상당의 현물을 어떻게 쏟아부을 수가 있어요? 소화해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거래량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비트뱅크에서 상환을 받았던 사람들도 이걸 매도할 수는 없다. 매도를 하려면 다시 이제 다른 해외 거래소로 보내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일본은요, 이 암호화폐 관련된 세금도 엄청 세고요. 막 트래블 룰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보다 더 심해요. 그래서 이제 외국 사이트로 이렇게 거래소로 보낼 때도 그런 과정이 되게 좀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비트뱅크에서 지금 8천 몇백만 달러 상당의 현물을 상환을 받았지만 이건 지금 매도할 수 없는 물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기사에서 막 27억 달러 막 이런 얘기 나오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은 물량이 지금 상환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자, 14만 개 들고 있는데 1400 몇십만, 아, 1400 몇 개, 1500 몇 개 상환됐어요. 그러니까 100분의 1 상환된 거예요. 1% 정도 상환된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 상환된 게 아니에요. 예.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현물 상환 같은 경우에요, 그냥 채권자들한테 마운트곡스가 그냥 이렇게 지갑으로 전송해주면 끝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뭐 마라탕 시켜놓고 중국 당면 안 들어가 있다고 환불해주고 이런 게 아니에요. 왜냐면 마운트곡스 투자자들은요, 전 세계 사람들이에요. 전 세계 각국에서 투자를 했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법적으로 상환을 해주려고 하면 그 규정이 엄청 까다로운 겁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을 또 조금 말씀을 드리면, 법적 규제 요구 사항이 AML, KYC 규정 준수, 이거는 국가별로 이제 모든 채권자들의 신원을 일일이 다 확인을 해야 되고 불법 자금 세탁 활동을 방지 위한 절차가 거래소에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 규정들이 거래소에 완벽하게 탁 잡혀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국가별 규주 준수, 채권자들이 전 세계에 분포해 있기 때문에 각 국가의 금융 규제와 법적 요구 사항 등을 모두 충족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거래소가. 예, 그리고 행정적 절차, 채권 정보 확인을 하려면 이제 각국은 세계마다 시간이 다 다르죠. 그러니까 채권자들의 등록 정보가 정확한지 한 명 한 명 일일이 다 검증하고 그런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기술적 문제, 거래소들이 상환 시스템을 통합하고 각 채권자들에게 상환을 시행하기 위해서는 기술적 시스템이 구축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는 기존 거래 시스템과는 다르게 별도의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각 거래소에서는 또 이런 것들을 개발하고 유지하고 보수하고 하려면 되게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이낸스 같은 이런 애들은 이런 걸 해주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겨우겨우 찾아냈던 게 크라켄이거든요. 비트스탬프도 제가 지금 제대로 뭐가 됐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막 이렇게 과정을 보면요, 크라켄이 지금 조금 손발 벗고 나서 가지고 막 이제 그런 활동들을 했거든요. 근데 크라켄에는 아직 상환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100분의 1, 비트뱅크로 100분의 1 물량이 이제 상환이 된 거예요. 근데 비트뱅크도 이제는 끝이에요. 왜냐면 비트뱅크에서 저 상환 신청을 했던 사람들은 100% 지금 상환이 됐다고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예, 기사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트뱅크는 이 세 개의 거래소 중에 비트뱅크는 1%인 거예요. 그럼 이제 99%의 물량은 크라켄이랑 비트스탬프에 남아있는데 대부분의 물량은 크라켄일 거거든요. 크라켄 거래소에서 상환을 해줄 거예요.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그렇고, 그래서 제가 상환이 왜 중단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제목을 썼냐면요. 자, 요거는 마운트곡스 상환 관련돼서 공식 홈페이지에 나온 문서예요. 예, 공식 홈페이지에 나온 문서인데 6월 24일 날 이런 기사가 떴어요. 쭉 읽어보시고 가장 중요한 건 7월부터 상환이 시작될 예정이라고 6월 24일 날 요런 발표가 났고요. 근데 안전 상황을 위해 기술적 대응, 각국의 금융규제 준수, 각 가상화폐 거래소의 상환 업무 조정 등이 필요했으며 이를 위해 시간을 소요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근데 뒷내용을 보시면 필요한 정보 교환 및 확인이 완료된 가상화폐 거래소부터 순차적으로 상환이 시작될 예정. 그러니까 비트뱅크만 상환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체적 상환이 이루어질 때까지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내용이 있고요. 7월 5일 내용을 보시면 이제 일부 지정된 가상화폐 거래소 등을 통해 일부 재생채권자에게 비트코인 및 비트코인 캐시로 상환을 실시했다라고 나와 있죠. 그러고 그 밑에 보시면 채권자가 등록한 계정 등의 유효성 확인, 지정된 가상화폐 거래소 등에 의한 대리 수령 합의에 대한 동의. 그러니까 채권자들이 이런 신청을 완벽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재생관리인 및 지정된 가상화폐 거래소 간의 상환에 대한 조정 등이 완료되고 안전하고 확실하게 상환이 가능한 것이 확인이 되는 대로 신속히 진행될 예정이니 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복잡한 절차들이, 거래소들이 해야 되는 이 법적 절차들이 아직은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구체적인 상황이 이루어질 때까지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마운트곡스는 일본 회사거든요. 일본 거래소가 망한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일본 거래소를 이용하는 일본 거래소에서 상환 신청을 한 이 물량들 1%의 물량은 지금 해결이 됐는데요. 유럽 거래소인 비트스탬프랑 미국 거래소인 크라켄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 준비가 안 되어 있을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문구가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확인이 완료된 가상화폐 거래소부터 순차적으로 상환. 그래서 비트뱅크 일본 거래소는 해줬고, 구체적인 상환이 이루어질 때까지 잠시 기다려달라. 이건 아직 안 됐다는 얘기예요. 재생관리인이 지정된 가상화폐 거래소 간의 상환에 관한 조정 등이 완료되고 안전하고 확실하게 상환이 가능한 것이 확인되는 대로. 이 말은 아직 확인이 안 됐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모든 가상화폐 거래소가 확인이 완료되었고 순차적으로 신속하게 진행이 된다는 게 아니라 아직 거래소에서 이런 과정들이 확인이 안 됐다는 내용이거든요.
그렇잖아요. 제 관점이 그렇다는 게, 제 생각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 내용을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아직 이게 확인이 제대로 안 된 거래소의 물량이 99%니까 이건 언제 상환이 될지 모른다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했거든요. 이 말에 공감을 하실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를 한 겁니다. 예. 준비를 한 거고, 그리고 크라켄 같은 경우에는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조금 말씀드릴 게 뭐냐면, 잠시만요. 자, 크라켄 같은 경우에는요, 보시면 이 거래소는 미국 재무산하 금융범죄단속 네트워크에 등록된 MBS입니다. MBS가 뭐냐면 Money Business Service인가 뭐 하는 뭐 그런 거예요. 예, 그게 뭐냐면 외국 통화 환전하고 국내 송금, 국내외, 그러니까 해외로 송금 서비스하고 수표 교환하고 암호화폐 매매 송금 서비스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크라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이낸스랑 막 이런 거래소들하고는 특징이 조금 달라요. 예, 그래서 크라켄 같은 경우에는요, 2014년에 자발적으로 자산 보유 증명을 시행한 최초의 거래소고요. 바이낸스랑 코인베이스 같은 애들은 막 FTX 파산 나고 막 이럴 때 2022년에 이 자산 보유 증명 절차를 도입을 했는데, 크라켄 같은 경우에는 2024년에 자발적으로, 예, 지들이 먼저 이런 자산 보유 증명을 했던 거래소입니다. 그러니까 MBS도 등록되어 있고 막 이러니까 얘들은 대개 이제 좀 규제 당국의 친화적인 거래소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제가 왜 하냐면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잠시만요. 야, 큰일이 났나. 아, 네. 보시면 최근에요, 독일 정부 물량 풀리고 미국 정부 물량 풀리고 이런 기사들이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것도 사실 이상한 거거든요. 보시면 7월 4일 날 오후 5시 37분에 뭐 7,553만 달러 상당의 BTC가 뭐 독일 정부 물량이 뭐 주요 거래소에 입금됐다. 7월 5일 날 오후 4시 20분에 독일 정부 추정 주소에서 2,700만 달러 BTC가 또 이체됐다.
그러고 7시 58분에 독일 정부 추정 주소에서 3천만 달러 상당의 BTC가 또 이체됐다. 이런 기사들이 막 떴잖아요. 그러고 9시에 독일 정부 물량 5,720만 달러 규모의 BTC가 이체되기 전에 1억 1,100만 달러 상당의 BTC가 출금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얘들이 보유하고 있던 물량들이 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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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루 종일 기사들이 도배됐는데, 이게 거래소에서 이전날 먼저 1억 1천만 원 출금을 했대. 이런 기사가 딸랑 하나 뜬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독일 정부 물량이 밖으로 풀린 게 별로 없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가격이 막 하락하면서 이때 7월 4일 날 가격이 얼마나 떨어졌어요. 그죠? 독일 물량 풀린다고 막 지금 30억 달러 상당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거 뭐 다 풀릴 수도 있다고 막 이런 기사 뜨면서, 그러고 지금 물량 엄청 풀리고 있다라는 기사 뜨면서 가격 엄청 하락시켰는데, 결국엔 보면 이전에 거래소에서 1억 1100만 달러 출금했고, 그러고 나서 이거 입금하고 이거 입금하고 이거 입금한 거예요. 그러니까 딱히 독일 물량이 풀린 게 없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하여튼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지금 제 생각에는 이 비트코인 가격을 폭락시켜야 되는, 하락시켜야 되는, 악재를 이렇게 막 퍼뜨려야 되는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 뭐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대선을 앞두고 막 지금 비트코인 가격, 암호화폐 가격을 하락시키려는 정황들이 계속 보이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개입해서 암호화폐 시장을 박살내고 있는지, 그걸 제가 확실하게 지금 판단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이렇게 마운트곡스 물량이 막 90억 달러 상당의 물량이 풀린다고 막 겁을 먹고 있는데요. 그거는 제가 봤을 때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진 않다, 이런 생각입니다. 뭐 또 어떤 기사들이 떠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요. 뭐 계속 이렇게 갈 수도 있죠. 마운트곡스 물량 이슈 뭐 이야기하면서 막 안 좋은 악재들 퍼뜨리면서 다음 주말에 가격이 하락할 수도 있어요. 예. 근데 막 다른 뭐 좋은 기사들이 나오면서 가격이 다시 상승할 수도 있고요. 안 좋은 기사들이 나오면서 세력들은 매집을 할 수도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7월 5일 날 마운트곡스 물량 뭐 풀렸다, 상환됐다 이랬을 때 당시에 비트코인 가격이 한 58K 정도였거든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 57.4K, 그 하락한다고 했을 때, 그 상환된다고 했을 때 53.5K까지 떨어졌었는데 그래도 조금 많이 반등을 했잖아요. 그죠? 반등을 해서 지금 57.5K 정도에서 머물고 있는데, 확실하게 제가 다음 주 평일에 가격이 올라간다 내려간다 뭐 확답은 못 드리겠어요. 그건 뭐 세력 마음이니까요. 근데 시장 상황이 이렇다는 건 정확하게 알고 가자, 뭐 요런 내용으로 마운트곡스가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 뭐 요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제가 다른 내용들도 조금 있어요. 예, 다른 내용들도 제가 준비한 게 조금 있는데요. 예. 이거는요, 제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고 피곤해지니깐요, 뭐 다음에 영상을 올리든 뭐 아니면 뭐 제가 보고 이번 영상이 반응이 조금 좋다 싶으면 뭐 좋아요도 많이 눌리고 댓글도 많이 눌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좀 반응이 좋다 싶으면 제가 오늘 밤에 한 8시나 9시쯤에 라이브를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반응 별로 안 좋으면 저도 피곤한데 그냥 잠자고요. 예. 하여튼 그러니깐요. 하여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이 20분이 넘었는데요. 하여튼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밤에 라이브에서 뭐 뵙든지 뭐 못 뵙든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laughs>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